안녕하세요. 청담동 X-BOYS 박인이에요. 최초로 제 신당을 공개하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단돈 만 원 정도로 본인이 직접 삼재풀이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왜냐하면 제가 어떤 영상을 찍었을 때도 항상 말하지만 어떤 삼재라고 해서 다 나쁜 게 아니에요. 호삼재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집안에 삼재가 둘이면은 쌍삼재라고 해서 호삼재라고 그래요. 그래서 어떤 삼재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한 사람들이 많은데, 삼재는 기본적으로 그 토정 이지함이라는 분이 토정 비결을 만들면서 그 삼재라는 걸 집어넣었어요. 그 십이 년 동안에 삼 년을 조심하는 어떤 경고성. 그렇기 때문에 막 삼재라면 무조건 막 안 좋고 막 악삼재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불안에 떨고 막 이러는데, 그럴 필요가 저는 없다고 생각되거든요, 사실은요. 그리고 어, 삼재는 이게 어떤 뭐 우리들의 어떤 우애, 어, 신을 불러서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, 이건 그냥 일 년에 한 번씩 그냥 미신은 아니에요. 미신이라는 말은 일본 사람들이 만드는 거예요. 왜냐면 그때 일제시대 때는 그 이런 시골이나 어떤 동네마다 꼭 이렇게 단골레라고 만신이 있었어요. 우리 같은 무당들이. 그때 구슬하고 그러면 막 온 마을 잔치가 되니까 그때 독립군들이 뭔가 어떤 집회 장소를 쓸까봐 미신이라고 해가지고 이 무당들을 막 쉽게 말하면 숨을 못 쉬겠어요. 사실은 그냥 우리 속신, 어, 민간 신앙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거기에서 어떤 삼재라는 건 그 토정 이지함이라는 분이 만들었는데 뭐 십이 년 동안 삼 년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는 거죠, 이게. 그랬을 때 우리들이 삼재를, 삼재풀이를 해줘요, 사실은. 홍수맥이라고 해가지고 꼭 삼재가 아니더라도 그냥 일 년 무탈하게 아미를 어깨끄럼 해달라고 그냥 뭐 이걸 하는데, 하, 진짜 하고 싶어도 돈이 없어서 못하는 분들이 많잖아요, 사실은. 그리고 막 이건 꼭 우리 같은 사람만이 꼭 삼재풀이를 해야 된다는 건 없어요, 사실은요. 그건요. 그냥 일반인들도 그냥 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정말 뭐 좀 여유가 있는 분들은 뭐 저희 같은 이런 분들에게 뭐 삼재풀이나 행수맥, 홍수맥이나 할 수, 일 년 풀이를 할 수 있지만, 정말 그 돈도 없는 분들, 어, 그리고 삼재인데도 막 찝찝하고 뭔가 막 불안하고 이럴 때는 여러분들 그냥 단돈 만 원에, 만 원 정도 들 거예요. 만 원에 여러분들이 삼재풀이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일단 여기는 제 이제 흔한 말로 전환이니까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. 일반들도 다 세울 수 있는 건데 이건 간단하게 말하면 그냥 집중력이에요. 이건 그냥 모든 분들이 할 수 있어요. 연습하고 하면은. 이건 뭐냐면 집중, 그리고 예의적으로 어, 어쨌든 보이지 않는 신이지만 제가 또 모시는 신에게 구하는 거고요. 자, 이건 별다른 거 없어요. 그냥 액션이에요. 음. 자, 지금부터 단돈 만 원 정도로 어, 그 삼재풀이를 할 수 있는 그 풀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이거 홈쇼핑 같, 홈쇼핑 같다 이거. 자, 일단 이런 동네 가면 불교 용품점 아니면 뭐 만물상이라고 하는데 저희들은요 불교 용품점이 있어요. 종로나 이런 데 가면. 자, 보시고요. 자, 삼배 삼재풀이 기도묘. 이건 저는 사실은 이걸 좀 많이 사놔요. 미리 이제 뭐, 어, 저 기도 붙이신 분들 또 하는 분들에게 이제 기도 갈 때 이제 풀이를 하는데 이게 아마 만 원도 못 갈 거예요. 아마 오천 원 정도? 오천 원 정도에서 한 그냥 좀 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, 자체가. 자, 이걸 만물상에서 일단 사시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해서 끄집어 보면, 꺼내 보면, 자, 이게 보여요. 자, 보이죠? 자, 이거 이건 뭐냐면 나도 좀 여기에 어떤 삼재부적, 그 다음에 행액부적, 재수부적, 모든 부적들이 망라에 있어요, 자체가. 나도 다 어떤 부적들인지는 몰라요. 나는 개인적으로 어 여기 신에게 받은 어떤 나만의 또 부적들이 있는데 여기는 기본적으로 하여간 삼재부적, 재수부적, 뭐 사고 안 나는 부적, 그리고 경찰서 파출소, 뭐 뭐 법원이라던가 문서상의 소송이랑 간제가 안 나는 부적, 그 다음에 구설 십이 부적, 여러 가지 부적이 있어요, 자체가. 이게 이건 그려진 건 아니고 찍혀 있는 거예요, 자체가요. 이게 근데 되게 보면 저희들처럼 이런 삼재풀이 하시는 분도 대가 아 이걸로 하실 거예요, 아마요. 거의 다가요. 자, 이렇게 해서 자 이걸로 그리고 여기에 어떤 삼재 풀이를 하는 어떤 주문들이 있는데 그냥 뭐 읽으셔도 되고 안 읽으셔도 돼요. 사실은 뭐 그 이런 큰 뭐 이런 그 뭐야 그 제사를 지낸다던가 아니면 뭐 이런 막 그 종친의 제사 지낼 때는 막 유세차 막 이러잖아요. 이런 것들처럼 이 내용은 결국은 뭐냐면 이 그림, 이 이 부적이라던가 여기에 담겨 있는 것처럼 결국은 똑같아요. 뭐냐 하면은 결국은 구설시비, 간제 구설, 사고수, 그 다음에 횡액수. 어디 길 가다가 예를 들어서 막 태풍 막 몰아치고 이랬는데 간판에 뭐, 어? 뭐 맞지 않는다던가, 그 다음에 뭐 배를 타고 간다던가 차 사고 안다던가 하는 사고수 막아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몸이라던가 이런 건강을 지켜달라는 하여 모든 것들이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 뭐 그 연연하지 않으셔도 돼요. 그냥 연연하지 않으시고 그냥 아 여기에 그냥 됐다는 어떤 첨가물이라 생각하면 되고, 자 여기에 있는 것도 이건 원래 이제 이제 이거 집에 집 그 문 앞에 붙여놓는 건데 굳이 그렇지 않아도 돼요. 왜냐면 여기에 다 있거든요. 지금 여기에 다 여기 있죠. 여기 호랑이 호랑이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연연하지 않아도 되고 그냥 이건 그냥 옵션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, 자체가. 이게 일단은 첫 번째 중요한 거고. 자, 여러분 준비물, 준비물이 있어요. 준비물은 음, 내가 전날 입었던 팬티면 괜찮아요. 속옷 빨면 안 돼요. 예. 조금 오버한다면 어떤 소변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묻어도 나쁘지는 않아요. 아우, 그거 좀 찝찝해. 막 그럴 필요 없어요. 어차피 내, 내 에너지에서 나쁜 기운을 없애는 거기 때문에 조금 어, 냄새를 풍겨도, 왜냐면 어떤 이 나쁜 것들은 냄새를 맡고 찾아오는, 찾아오는 거고 그 냄새로 인하여 그걸 물고 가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덜어도 나쁘지 않, 아, 아, 그래 맞아. 이틀 삼 일 입어도 사실은 괜찮아. 예, 예. 단 그 속옷이나 음, 속옷이나 속옷이 예를 들어서 어떤 명품이라던가 요즘 비싼 거 많이 입잖아요. 굳이 그런 거 입지 않아도 되고 그냥 아주 싼 거, 그냥 아주 싼 어, 팬티하고 그 런닝 속옷을 한 이틀 정도 아니면 하루 입고 입은 옷으로, 자, 되도록이면 흰색이면 나쁘지 않아요. 자, 남자나 여자나 하얀 팬티에다 자, 이렇게 놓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위에 거 상의. 자, 자, 이 두 개를 준비하시면 돼요. 먼저 이걸 이 위에 이렇게 놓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놓고, 자, 그 다음에 팬티를 이렇게 놓고, 자, 보이시죠? 자, 이런 의미는 저도 자세히는 모르겠어요. 원래 신을 받고 항상 이렇게 했는데, 이건 하나의 내 몸에 묻은 나쁜 것들을 이제 말하자면 여기다가 실어서 보낸다는 의미거든요. 이게 그랬을 때, 자, 뭐 중요하지는 않지만 이게 또 중요는 하네요. 여기에, 음, 여기나 여기에, 자, 내 나이, 자, 만약에 삼재가 예를 들어서 몇 살이냐, 쉬운여섯, 내년 쉬운여섯이라면 오십육 세, 아니면 그냥 을사생이라고 해도 돼요. 을사생. 음. 그 다음에 음력으로, 음력으로 뭐 일월이면 일월, 뭐 칠일이면 칠일, 팔일이면 팔일, 뭐 구일이면 뭐 구일 해가지고 팔일. 그리고 이름을 쓰면 돼요. 굳이 그 뭐라 그럴까, 그 뭐 이 쓰는 칼라는 굳이 뭐 빨간색이나 검은색이나 뭐 색깔은 상관은 없어요, 자체가. 단 이거 쓰실 때 약간의 이제 그 진심으로 정말로 어 이걸 쓰면서 정말 진심으로 정심으로 정말 나의 뭐 행여나 뭐 이천이십 년에 닥칠 뭐 삼재 때문에 뭐 닥칠 아니면 삼재 때문에 불안한 초조한 이런 것들을 갖다가 없애달라고 그냥 마음으로 아주 정심으로 빌면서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준비할 거 동전이에요. 이 동전을 쉽게 말하면, 아, 여기 백 원짜리인데, 아, 굳이 백 원짜리를 쓰지 않아도 돼요. 백 원짜리, 이게 백 원짜리인데 굳이 백 원짜리를 쓰지 않아도 돼요. 이게 저 십 원짜리도 괜찮아. 십 원짜리. 네. 십 원짜리를 나이수대로, 나이수대로 여기다 놓는 거예요. 이렇게. 아셨죠? 나이수대로. 그 다음에 이제 싸는 거예요. 자, 쌀 때 이왕이면 이쁘게 싸면 좋죠. 자, 이렇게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자, 쌀 때, 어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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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예. 그 다음에 이제 겉옷을 쌀 때, 이렇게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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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요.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돌돌 말듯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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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면 돼요. 이렇게 준비가 됐죠? 그런데 이제 그 저희들이 이런 삼재풀이를 할 때는 여기에다가 북어를 한 마리를 놓고 오색천이라고 있어요. 그 다섯 가지 색깔. 그 오색천으로 돌돌돌 말아가지고 이제 이제 태우는 건데, 그걸 태울 때 이거 어떻게 태우냐, 의미를 둘 필요는 없어요 사실은. 일단 내가 나의 어떤 나쁜 에너지를, 일련의 나쁜 에너지를 여기에 써서 보내는 거기 때문에 어디다 태우고 막 이런 거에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. 근데 태울 때 이왕이면 봉투 있죠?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고 태우시면 돼요. 너무 쉽죠? 이게. 예, 너무 쉬운 거예요. 근데 어, 제가 지금 이 방송을 해서 혹시 저 같은 일을 하시는 분들은 뭐 욕하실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<clears throat> 그냥 여유가 있는 분들은 저희들에게 그냥 어떤 그냥 일련의 어떤 그냥 행사처럼 그냥 뭐 해요. 그냥. 예, 운이 좋던 나쁘던 삼재가 아니던 뭐 행수하게 하는데, 정말로 없고 정말 요즘 같은 경기가 안 좋은데 정말로 막 어떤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리고 어떤 뭐 삼재 때문에 뭐 괜히 막 그렇잖아. 이게 안 들으면 모르는데. 그래서 이건 충분히 내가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거든요. 이게요. 그냥 어떤 이걸로 인하여 뭐 귀신이 붙는다던가 뭐 뭐가 붙는다 이런 건 절대 아니에요. 단 이걸 태울 때 이왕이면은 그 뭐 아파트 뭐 소각장이 있으면 소각장에 태우셔도 되고요. 어디 강가라던가 아니면 어떤 뭐 어떤 일단 소각장에 무조건 태우시면 돼요. 단 이걸 풀이하는, 풀이할 때는 언제 하면 길이요? 언제 하냐면, 자, 구정 지나고 일 일부터 말하자면 보름까지, 대보름 전까지만 하면 돼요. 자체. 이게 전까지만. 그러면은 어 일단 내 마음 자체가 어떤 편안해지고, 그리고 어떤 그 삼재라는 어떤 그 두 단어에서 쉽게 말하면 벗어날 수 있고, 그리고 이걸로 인하여 뭔가 마음이 안정이 되면 에너지가 살아나고, 그래서 어떤 소소한, 예를 들어서 뭐 너 삼재다, 예를 들어서 뭐 안 좋다 이러는데, 예를 들어 내가 다리를 삐걱해서 좀 넘어졌어. 그러면 삼재 때문에 그런가? 막 심리적으로 불안해지잖아. 이게 아닌데 그냥 그건 그냥 어떤 실수인 건데 자체가 이게.
그래서 어떤 불안하고 초조하고 어떤 그리고 에너지가 조금 뭐 약한 사람들은 어떤 강박이라던가 이런 걸로 막 쌓여서 자꾸 막 이걸로 삼재라는 그 단어 하나만으로도 자꾸 뭐 이 심적으로 불안해할까봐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, 자체가 이게요. 정말 어 아주 단돈 만 원에 정말 내 마음에 대한 어떤 그 삼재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 있고 삼재로 인하여 편안해질 수 있고 어떤 불안하고 초조한 것도 없을 수 있는 단돈 만 원으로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봐요, 여러분들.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이걸로 인하여 뭐가 붙는다던가 뭐 이런 건 절대 아니에요, 자체가. 그건 진짜 아니에요. 이건 하나의 그냥 속신, 민간 신앙에서 내려오는 어떤 지금까지의 삼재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다 단돈 만 원에 할 수 있어요. 아셨죠? 자, 어, 닭띠, 소띠, 뱀띠 어떤 삼재 때문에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걸로 인하여 어떤 조그마한 실수나 사건이 벌어져서 삼재 때문에 그런가 증폭이 되고 그걸로 인하여 어떤 에너지가 오히려 더 날카로워지고 어, 오히려 더 막 심리적으로 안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, 그런 분들은 단돈 아마 만 원 정도면 될 거예요. 여러분들이 직접 삼재풀이를 하셔가지고 마음, 마음의 평온을 찾았으면 하는 박인의 바람입니다. 여러분 아셨죠? 자, 여기서 자, 이래도 불안하다. 이게 풀이를 했는데도 불안하다. 예를 들어서 그러면 어, 제 댓글에 주소를 남겨주세요. 주소를 남겨주시면 어, 어, 종교적인 건 모르겠어요. 주소를 남겨주시고 제가 어, 기도를 마치고 그 구정 지나서 어, 재수부적, 삼재부적 모든 부적을 제가 받아요. 여기 기도 붙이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랬을 때 어, 구독자들, 구독하시는 분들의, 분들이 댓글에 생년, 삼재인데 생년월일을 남겨주시면 제가 운을 보고 운이 좋은 분에게는 어, 삼재부적을 어, 안 써드리고 운이 조금 삼재인데 운이 조금 안 좋은 분들에게는 제가 삼재부적은 그냥 마음으로 써드릴게요. 이건 진짜 마음이에요. 예, 예. 아, 이건 삼재부적은 그렇게 막 돈을 많이 들여서 막 이렇게 그런 건 아니거든요. 예, 예. 그냥 어떤 경명주사라고 있어요. 그 주사로 기도를 해서 그리는 거기 때문에 어, 하루에 뭐 오십 장도 뭐 백 장도 제가 그릴 수가 있어요. 그건요. 어, 삼재는요. 이게 그러기 때문에 그건 마음으로 그래서 어, 삼재인데 운이 좋은 분은 제가 부적을 권하지 않고, 삼재인데 운이 조금 그런 분들에게는 제가 삼재 부적을 마음으로 어, 전해드릴게요. 그러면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이 풀이를 하시고, 이 차적으로도 좀 찝찝하다 그러시면 제가 부적으로 어, 전달해서 어, 올해 삼재의 어떤 찝찝함이라던가 불안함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조금 박인의 도움으로 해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청담보이즈, 청담동 X-BOYS 박인이었습니다. 구독. 아!